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인디언즈 천이백 와트 파워뱅크가 드디어 출시가 되어 가지고 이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일단 리뷰를 하기 전에 천이백 와트를 예전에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검정색 컬러였죠. 근데 지금은 아이보리 컬러로 해서 이제 저희가 제품을 완성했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블랙 컬러나 아이보리 컬러나 뭐 기능적인 면에서는 똑같기 때문에 뭐 기능적인 면에서 뭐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단지 컬러의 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인디언즈 파워뱅크 천이백 와트 스펙을 말씀을 드리면은 기존의 샘플 저희가 소개를 했던 영상에서도 어, 스펙을 뭐 말씀드리긴 했지만 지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가로는 삼백팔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세로가 이백이십팔 밀리미터, 높이가 삼백십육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십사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인디언즈 이천 와트에 비해서는 팔 킬로그램 가볍기 때문에 조금은 들고 다니시는 데는 뭐 여성분들도 충분히 들고 다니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충전 속도는 칠백 와트, 그리고 엠피피티 충전, 태양광 패널은 최대 오백 와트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위에는 아무래도 배터리이기 때문에 작동 온도가 있고 충전 가능한 온도가 있는데, 작동 가능한 온도는 영하 십 도에서 사십 도고, 그리고 충전 가능한 온도는 영 도에서 사십 도입니다. 일단 인디언즈 천이백 와트 파워뱅크 크게 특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당연히 리튬 인산철 파워뱅크라는 점인데요. 리튬 인산철 파워뱅크는 아시겠지만 수명이 리튬 이온보다는 깁니다. 일단 한번 충전 방전을 한 사이클로 보는데 이천 회 이상 사이클을 사-, 했을 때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성능을 자랑하고, 그리고 사천 회 이상을 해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성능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상 저희가 캠핑을 그 자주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사이클을 돌리는 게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뭐 많아야 두 번 정도 했을 때, 어, 일 년이면 한 백 회 사이클 정도 돈다고 하면 이천 회 했을 때 팔십 퍼센트다 그러면은 뭐 한 십 년 이상을 써야지 팔십 퍼센트 정도 성능으로 떨어진다는 건데, 뭐 그 정도로 일단 수명이 길고, 리튬 인산철의 또 다른 장점은 폭발 위험성이 줄어든다는 건데요. 리튬 이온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조금의 어떤 위험성도 있습니다. 확실히 리튬 인산철은 스스로 어떻게 보면 연소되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리튬 이온보다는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파워뱅크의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두 시간 이내에 고속 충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시간 이내인데, 어, 실질적으로 이 용량이 천이백사십팔 와트 아워이고 시간당 칠백 와트 정도로 충전이 되니까 한 시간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오십오 분 사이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시간 이내 충전되는 파워뱅크가 사실 국내에는 몇 개 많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리뷰를 하니까 말씀을 드리면은 에코플로우 제품이 있고, 그리고 다른 뭐 제이사의 파워뱅크가 있고 까지 포함해서 한 세 개 정도의 제품군이 있을 것 같고, 어, 두 시간 이내 파워 뱅크가 충전되는데, 그러면 두 시간 이내에 고속 충전했을 때 이 제품에 무리가 없느냐라고 했을 때는 십이 볼트 파워 뱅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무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고속 충전하다 보면 열이 많이 발생하고 또 안 되기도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십팔 볼트 파워 뱅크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전압이 높고 그 전류량이 그렇게 높이지 않아도 고속 충전이 되기 때문에 그런 위험적인 면에서는 좀 그런 위험성이 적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 다음으로 이 제품이, 어, 아이보리 컬러를 한 게 아무래도 여성 캠퍼분이나 어, 조금 더 감성적인 어떤 그런 파워 뱅크를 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쓰시기 좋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파워 뱅크 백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겉을 보호하는 내피는 저희가 아이보리 색깔로 제작을 하고, 그리고 들고 멜 수 있는, 어깨에 멜 수 있는 가방은 검은색 컬러로 제작을 해서 좀 더 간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게끔 그런 것도 좀 증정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품의 전면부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네, 일단 한번 전원 버튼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 정도 눌러주시면 전원이 켜지고요. 인디언즈 이천 모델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인디언즈 이천 영상을 많이 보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사용하기가 어렵지 않으실 거고, 간단하게 이제 왼쪽부터 쭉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좌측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위쪽에 있는 거는 시가잭 포트이고 십이 볼트 십 암페어로 출력이 됩니다. 즉 이걸 곱하면은 백이십 와트까지 시가잭에서 출력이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사용하실 때는 이쪽에 디씨 버튼을 따로 눌러주셔야지 켜집니다. 이 밑에는 디씨 오오일 포트인데 이건 사실 많이 사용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 부분을 보시면은 중간에는 유에스비 두 개, 그리고 C타입 포트가 세 개가 있습니다. C타입 포트 같은 경우에는 이십 와트로 나오는 게 세 개 정도 있고, 그 다음에는 백 와트로 나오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요즘에는 노트북 같은 경우에 이십 와트 말고 한 육십오 와트에서 육십 와트 정도 쓰는 노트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 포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대부분의 그런 C타입 to C타입 그런 걸로 쓰는 거는 핸드폰 충전 정도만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유에스비를 쓰시거나 C타입을 쓰시거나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사용하실 때는 유에스비 온을 눌러주셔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비상 손전등이라고 할까요? 비상 뭐 어떤 플래시 기능이 있는데 이것도 눌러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측면 부분을 보시면은 측면 부분은 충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왼쪽은 우리가 흔히 아는 이백이십 볼트 파워 케이블 꼽는 곳, 그 우측에는 피브이라고 해서, 어, 태양광 패널이나 시가잭을 꽂아서 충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이쪽에는 엠피피티 기능이 있어가지고 최대 오십 볼트로 해가지고 오백 와트까지 태양광 패널 충전이 가능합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이쪽에 오백 와트까지 입력이 되니까 차량 충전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차량의 고속 충전 기능을 사용해 가지고 좀 충전하면은 시간당 뭐 이백 와트로 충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 시가잭 포트를 사용하셨을 때는 최대 십이 볼트 팔 암페어까지만 인식을 하기 때문에, 어, 십이 볼트 팔 암페어 곱하면은 백 와트 정도로 차량에서 시가잭을 사셨, 사용하셨을 때 충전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반대쪽을 보시면은 이백이십 볼트 사용 부분이 있습니다. 사용하실 때는 이쪽에 버튼 눌러서 온을 해주셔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아쉽게 포트가 두 가지, 두 개만 있는 게 조금 아쉽지만, 음, 멀티탭을 이용하면 충분히 더 많은 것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의 전자제품을 사용하셔야 된다면은 멀티탭을 갖고 가셔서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을 구매하시게 되면 구성품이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백이십 볼트 충전하는 이백이십 볼트 케이블과 그리고 시가잭 포트가 있고, 시가잭 충전하는 포트, 그리고 태양광 패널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 사용 설명서가 한글 책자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따로 저, 따로 전달 드리는 거는 이제 가방이 따로 가게 됩니다. 자, 일단 인디언즈 천이백 와트, 어, 그러면은 도대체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거야? 천이백 와트가 도대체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건지 감을 좀 못 잡으시는 분들 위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천이백사십팔 와트 아워가 정확한 이 배터리의 용량이고, 실제로 사용을 하셨을 때는 어, 시간당 소비되는 이 파워뱅크의 기본 전력이 이십 와트에서 이십오 와트 정도가 됩니다. 에이씨를 사용했을 때 이십오 와트 정도 되고, 디씨를 사용했을 때는 한 이십 와트 내외로 사용이 되니까 시간당 이 제품을 켜놓기만 하면은 그 정도 사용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어, 저희가 천이백사십팔 와트 아워니까 예를 들면은 쓰시는 제품의 소비 전력이 백 와트다. 그러면은 백 와트에서 이십에서 이십오 와트를 더하신 다음에 천이백사십팔에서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 시간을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실제로는 사용했을 때 에이씨로 사용되면서 변환되는 효율이 있기 때문에 그 효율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것보다 조금 더 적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 점은 사실 어떻게 보면 모든 파워뱅크가 그렇게 에이씨로 변환됐을 때 마이너스 되는 효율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뭐 다른 파워뱅크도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조금 뭐 계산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제품은, 어, 어느 정도의 전자제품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고출력의 제품과 저출력의 제품을 사용해서 조금 비교를 해볼 텐데, 고출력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은 천이백 와트라고 해서 천이백 와트까지의 소비 전력은 온전히 그 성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천이백 와트가 넘어가게 되면은 천이백 와트에서 천팔백 와트 사이의 소비 전력의 전자제품은 천이백 와트로 다운시켜 가지고 그 성능을 제어합니다. 예를 들면은 뭐 전자 드라이기가 천오백 와트짜리 소비 전력인 것이 있는데, 이거를 틀었을 때 여기서는 천이백 와트까지만, 그러니까 즉 천오백에서 천이백 나누면은 대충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그런 세기로 이제 작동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작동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천, 어쨌든 팔백 와트까지는 조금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조금 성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떻게 보면 제품의 안전을 위한 거다 보니까, 어, 그런 거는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제품의 출력 테스트랑 그리고 제품의 충전 테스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인디언즈 천이백 와트 충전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십칠 시 이십오 분 정도입니다. 십칠 시 이십오 분 정도에 이제 한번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어, 충전이 완료가 됐는데 백 퍼센트 됐는데 시간이 십구 시 십일 분 정도 됐습니다. 십구 시 십일 분이니까 아까 십칠 시 이십오 분 정도에 시작했던 걸 감안하면은 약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일단 두 시간 이내 충전이 완충이 됐고, 한 가지 좀 염두를 해둬야 되는 게 지금 날씨가 추운 상태로 제품이 배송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핸드폰 같은 것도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날씨가 추울 때 사용하면은 이 핸드폰 배터리가 갑자기 배터리 양이 잔량이 줄어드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의 어떤 배터리다 보니까 그런 증상처럼 돼서 정확하게 어떤 이 배터리의 양이 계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날씨가 추울 때 배송이 됐다면은 조금 날씨가 따뜻한 환경 실내에 들어와서 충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충전하시다 보면은 구십구 퍼센트에서 넘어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충전을 시키고 나서 두 시간 이내에 완충이 된다면은 그것은 정상적으로 충전이 다 된 거니까 염려하실 필요가 없고, 구십구 퍼센트에서 뭐 한 시간을 기다려도 넘어가지 않는다, 아니면 두 시간을 기다렸는데도 넘어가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영 퍼센트까지 방전을 시키신 다음에 다시 충전하시면 아마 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지금 팬히터를 작동시키고 있는데, 팬히터 같은 경우에는 초기 전력이 굉장히 이게 높은 편이라서 구백 와트까지 됐다가 지금 안정적으로 공급되는 오백팔십 와트 정도 사용이 되고 있는데, 실제로 사용 가능한 시간이 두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한 것으로 뜨고 있습니다. 일단 이것도 나름의 고출력 제품이지만 이 고출력 제품 외에도 조금 더 높은 고출력 제품을 사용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이백 와트 이상의 제품을 썼을 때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전기 포트이고, 한번 꽂아서 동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참고로 천팔백 와트 정도의 소비 전력을 먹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화면에서 천이백 와트까지 소비 전력이 나오는 것으로 보이고요. 근데 지금 전기 포트 작동 테스트 했는데 이백 와트 이상의 제품도 천이백 와트로 조절을 해가지고 이 성능이 충분히 나올 수 있도록 해서 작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꼭 이 제품, 이런 제품이 아니더라도 전자레인지나 다른 고온의, 아니, 고출력의 제품을 쓰시더라도 이렇게 작동이 되니까 뭐 충분히 활용성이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인디언즈 파워뱅크가 어, 천이백 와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천 와트급에서의 뭐 다른 경쟁 제품들에 비해서 꼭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은 점을 몇 가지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용량입니다. 일단 용량이란 건 사실 가격 대비 용량을 일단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기존에 지금 제일 유명한 제품이 한 두 개 정도 있다고 하면은 그 두 제품 모두 용량이 한 천 와트 아워 언저리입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천이백사십팔 와트 아워로 그런 다른 제품들보다 용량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더 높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가격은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더 저렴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마 파워뱅크를 구매하실 때 많은 분들이 다른 제품들이 여러 개를 보시고 사실 텐데, 이 제품을 리튬 인산철에다가 두 시간 이내에 고속 충전, 그리고 용량도 다른 거에 비해서 더 많고, 이런 장점에다가 제일 중요한 건 사실 가격도 그런 제품 대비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저렴하다는 게 이 제품의 최, 최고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인디언즈 천이백 와트는 당분간은 아이보리 색상으로 출시가 되는데, 아이보리 색상 외에도 블랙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삼월달 정도에 출시될 예정이니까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천이백 와트는 어, 저희가 지금 당장도 출고가 가능한 제품이니까 급하게 이제 좀 어, 구매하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아이보리 컬러 색상을 좀 원하시면은 이 제품을 저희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제품 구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운영하는 스마트 스토어 인디언즈 채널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고, 혹시나 다른 채널에서 판매한다면 그거는 뭐 저희가 아니니까 저희 꼭 인디언즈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